미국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른 국가들과의 관계 따위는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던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구호를 공공연히 내걸었고 취임 후에도 오로지 미국의 이익을 위한 정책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런 그에게 한국은 가장 고마운 호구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트럼프는 한국과의 정상회담에서 한국이야말로 미국의 군사장비를 가장 많이 사는 고마운 고객이라며 추켜 세웠는데 이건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그 이면을 살펴보면 고마운 고객은 호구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당시 국방기술품질원이 펴낸 세계 방산시장 연감을 보면 한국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십 년간 약 칠조 육천억 원의 미국산 무기를 구매해 사우디, 호주에 이은 세 번째 미국 무기 수입국임이 확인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창설된 이천육 년부터 이를 확장시키면 약 사십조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미국의 입장에서 고마운 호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삼 년 뒤 한국에게도 고마운 고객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 모든 산업계는 푸틴이 일으킨 전쟁의 피해를 고스란히 감당하고 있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의 방산업계만은 입가에 미소가 떠나진 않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 될수록 공포가 고조되고 공포가 고조될수록 방산물자에 대한 수요가 늘기 마련인데 한국은 역대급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벽두부터 한국이 개발한 무기를 도입하거나 도입할 계획을 천명한 국가들이 무더기로 등장했죠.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국 방산업계가 이천이십이 년 역대 최대 수주액을 기록한 데 이어 올 이천이십삼 년은 어쩌면 또 신기록을 갱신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 세계 각국이 이례적으로 군비를 증강하기로 올해 예산을 배정했고 이미 한국 무기를 도입하겠다고 천명한 국가들이 대거 등장했죠. 그리고 아마 그 첫 주자는 노르웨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팔월 벤트 요아킴 벤슨 노르웨이 국방차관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의 케이투 전차 성능을 높게 평가하며 연말까지 수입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되기 이전부터 노르웨이는 자국의 노후화된 전차를 대체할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는데 현재 노르웨이는 한국의 케이투 전차와 독일의 레오파드 전차를 두고 고심에 빠졌습니다. 약 십칠억 달러 규모의 이 사업을 위해 지난 겨울 노르웨이에서는 동계시험 평가가 진행됐는데 케이투 전차가 우수한 성능을 보이며 경쟁에서 앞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다만 연말까지로 결정하기로 했던 수입 여부에 대한 추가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지만 올해의 무기 수출의 첫 단추를 노르웨이가 채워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잠시 언급했듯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역대 최대 수주액을 기록했는데 이로 인해 올해 발표될 보고서 하나에 많은 한국인들의 시선이 쏠리는데요.
무기나 군사력 등을 다루는 유튜브 영상에는 항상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라는 기관이 등장합니다. 스톡홀름이라는 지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기관은 스웨덴의 스톡홀름에 자리한 기관으로 엄밀히 말하자면 스웨덴의 솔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백오십 년간 지속된 스웨덴의 평화를 기념하기 위해 설립된 이 연구소는 직원이 고작 사십 명에 불과하지만 이 사십 명이 핵군축, 군비, 무기 수출 등을 분석해 오 년 단위로 국제 무기거래 동향을 발표합니다. 아직 이천이십이 년 보고서가 발표되지 않은 관계로 그 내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이천이십일 년 보고서에는 놀라운 통계가 등장했습니다. 한국이 무기 수출량에서 세계 일 위를 기록했다는 점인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기간 동안 전 세계 오 대 무기 수출국은 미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독일이 차지했습니다. 이 다섯 개 국가는 같은 기간 전 세계 무기 수출의 칠십칠 퍼센트를 책임졌는데 일 위 미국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러시아가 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죠. 그런데 역시 미국은 미국입니다. 이 위부터 오 위까지 모든 수출량을 더해도 미국에 이르지 못할 만큼 무기 시장을 압도적으로 장악하고 있는데 이전 대비 수출이 증가한 국가는 미국과 프랑스에 불과하고 나머지 삼 개 국가는 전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를 상위 열 개국으로 분류하면 재미있는 결과가 나옵니다. 한국이 압도적으로 점유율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죠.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육 년 한국이 전세계 무기 수출 시장에서 차지한 비율은 고작 일 점 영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점유율이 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이전 대비 무려 백칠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기간 케이 나인 자주포, 티 오십 고등훈련기, 대전차 유도무기 현궁, 군수지원함 등등 대륙을 가리지 않고 한국 무기의 대대적인 수출이 일어났고 동시에 수출액도 급상승했죠. 이를 금액으로 바꿔보면 이천십칠 년 삼십일 점 이억 달러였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십이 점 오억 달러로 두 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이전 대비 백칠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는 시프리가 조사한 육십 개국 중 당당히 일 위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발생한 한국 무기 수입에 대한 내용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한국은 연초 아랍에미레이트의 천궁투 수출에 이어 이집트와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 계약을 체결했고 카이는 말레이시아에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계약을 성공시켰습니다. 여기에 폴란드는 케이 투 전차 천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마흔여덟 대에 이어 케이 텐 탄약보급 장갑차, 케이 일레븐 사격통제 지휘 차량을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즉각 다연장 로켓포 천무 이백팔십팔 대까지 포함 폴란드와만 무려 백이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초대형 무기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백칠십억 달러를 기록해 역대 최고 기록을 써냈고 이 내용은 아직 시프리 보고서에 반영되지 않았죠. 올 삼월경에 발표될 새로운 보고서에서 한국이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영국은 거의 확실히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 잘하면 이태리, 독일, 중국을 넘어 세계 사 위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 폴란드로의 무기 수출은 한국의 무기 역사를 새롭게 쓴 분기점이 확실한 듯합니다. 연간 오십억 달러 내외인 우리나라 무기 수입 규모를 상당히 초과해 백칠십억 달러라는 신기록을 쓴 만큼 한국 정부는 올 이천이십삼 년 방산 수출 목표를 백칠십억 달러로 설정했고 궁극적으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방산 수출 점유율 오 퍼센트 이상을 확보해 당당히 세계 사 위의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큰 목표를 잡아뒀습니다. 폴란드와의 계약이 백이십사억 달러를 차지했기 때문에 백칠십억 달러라는 목표 금액이 조금은 도전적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업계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왜냐하면 올해 한국 무기를 도입하거나 도입할 계획을 가진 국가들이 대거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우선 위에서 잠시 언급했던 노르웨이에서 케이투 전차가 좋은 소식을 들고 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천일 년 도입했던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신형 주력 전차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업으로 노르웨이는 총 칠십이 대의 신형 전차를 도입할 계획이며 최대 이십억 달러 규모로 추산됩니다. 노르웨이는 과거 케이나인 자주포 스물네 문을 도입한 이후 작년 말 케이나인 자주포 네 문, 케이텐 탄약운반 장갑차 여덟 대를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케이투 전차가 좀 더 유리한 고지에 있다고 보는 것은 가격 대비 성능도 그렇지만 노르웨이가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용도가 상당히 높다는 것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출에서 또 효자 노릇을 해줄 무기는 단연 케이나인 자주포입니다. 국산 무기 가운데 가장 많은 국가에 가장 많은 숫자가 수출된 효자 무기인 케이나인은 올해도 수출 예상 국가가 즐비한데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안보에 심각한 위기가 발생한 유럽 국가들이 주요 고객입니다. 현재 스물네 문을 운용 중인 에스토니아는 최근 열두 문을 추가로 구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 에스토니아 정부 관계자는 우크라이나에서 얻은 교훈에 비춰 케이나인 자주포를 추가로 구매하기로 신속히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루마니아 역시 상황은 비슷한데요. 지난해 연말 루마니아는 니콜라에 치우커 국무총리를 필두로 안젤 틀버르 국방부 장관 등 여섯 개 부처 장관이 한국을 방문했는데 당시 한국과 루마니아는 국방협력증진 의향서를 체결했습니다. 당시 루마니아 관계자는 내년 국방 예산을 대폭 증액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 루마니아 역시 올해 노후화된 자국전차 교체 사업을 준비 중인 관계로 케이투 전차와 케이나인 자주포 도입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특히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어 폴란드 사례를 참고해 국방력 강화를 추진하는데 신속히 도입이 가능한 한국산 무기에 높은 관심을 표했는데요. 그런데 이 국가의 사업은 의미가 남다릅니다. 바로 영국인데요. 영국은 이천이십오 년 선정을 목표로 기존 에이에스 구십 자주포를 대체하는 총 백십육 문 일조 원 규모의 신형 기동화력 플랫폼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원래 경량의 고속주행이 가능한 차륜형 자주포를 선호해 궤도형인 케이나인이 불리했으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차륜형의 한계가 드러나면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더구나 영국은 포탑 자동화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는데 케이나인의 에이투 버전에서는 자동 장전장치 등 포탑 자동화를 적용할 예정이라서 한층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습니다.
만약 영국으로의 케이 나인 수출이 성사된다면 동유럽 폴란드에서부터 서유럽의 핵심 국가인 영국까지 국산 무기가 진출하는 것으로 한국 무기사에 큰 획을 긋게 됩니다. 천궁투 지대공 미사일 역시 수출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관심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사우디의 경우 아랍에미레이트와 유사하게 예멘 후티 반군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요격 미사일에 대한 수요가 큽니다. 지난 십일월 한국을 방문했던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는 정상회담에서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의 실현을 위해 한국과 협력을 강화해 나가길 희망한다. 특히 에너지, 방위산업, 인프라 건설 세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싶다며 방위산업을 콕 집었습니다. 원래 사우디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인데 예멘 내전에 개입하면서 바이든이 사우디로의 무기 수출을 금지시켰습니다. 돈은 많은데 무기는 필요하고 미국산 무기 수입이 금지되었으니 그 시선이 한국으로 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에프에이오십 경공격기를 두고 말레이시아, 슬로바키아 등에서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폴란드, 아랍에미레이트 등이 얼마 전 초음속 비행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상당한 관심을 표하고 있다고 알려진 만큼 이천이십삼 년 어떤 무기들이 얼마만큼 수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보통 무기 수출 순위는 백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워낙에 기술 이전에 보수적이고 또 자체적으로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수출될지 여부는 완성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알 수 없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보자면 고작 오십 년 만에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오십 경공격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까지 수출 시장을 넓혀가는 모습을 보면 한국산 무기가 뛰어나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이런 한국산 무기들이 전쟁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 억제를 위한 무기로 세계 곳곳에 배치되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